교회가 되겠어요. 예수님이 자기 피로 산 교회. 나는 네 안에, 니는 내 안에, 너와 나는 하나이다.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이 놀라운 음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들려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잠시 동안 교회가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이런 교회 생각한 적도 없는데 예수님께서 자기 피로 우리를 값주고 사셔서 그리스도의 신부로 만들어내시고 그분이 우리 안에 사시게 도와시는 이 놀라운 사랑이 어떻게 사람이 알 수 있겠습니까? 오직 주의 택한 백성들에게 이 은혜를 부여주신 그 시험에 이제는 종이 아닌, 법의 종이 아닌 그 피 흘리신 그 사랑, 그 온전한 자기 신부를 위해서 피 흘리신 그 사랑, 그 사랑 받아 우리 안에서 충만하게 차고 넘쳐서 또한 이웃에게도 흘려보낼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의 신부들로 우리들을 세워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찬송 하나.